안녕하세요. 초록책갈피입니다. 오늘은 세계 일 퍼센트 백만장자들에게 직접 배운 부의 연금술 더 리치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더 리치. 아이디어를 자주 이야기하라. 백만장자는 아이디어를 이야기하고 보통 사람은 남에 대해 말한다. 당신이 하는 말이 곧 당신의 미래다. 나는 당신이 하는 이야기를 단 몇 분만 들어도 당신이 현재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파악할 수 있다. 말에는 진심과 생각이 드러나기 때문이다. 당신은 사람들을 만날 때 어떤 이야기를 주로 하는가? 당신이 하는 말은 배의 방향키와 같다. 당신이 내뱉는 말은 당신의 삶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결정한다. 백만장자는 항상 아이디어에 대해 이야기하고 잡다한 주제나 특히 타인에 대해서는 입에 올리지 않는다. 반면 보통 사람들은 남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고 일상에서 벌어지는 잡다한 일들을 자주 대화 주제로 삼는다. 백만장자의 부를 부르는 말습관. 한 사업가의 사무실에서 이런 글귀가 적힌 현판을 본 적이 있다. 대인배는 아이디어에 대해 이야기하고 범인은 잡다한 이야기를 하며 소인배는 남에 대해 말하기를 좋아한다. 다시 한번 새겨볼 만한 글이다. 대인배는 아이디어에 대해 이야기하고 범인은 잡다한 이야기를 하며 소인배는 남에 대해 말하기를 좋아한다. 당신은 어떤 이야기를 즐겨하는가? 아이디어인가 잡다한 이야기인가? 남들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말하는 것인가? 이 격언을 좀 더 깊이 살펴보면 성공한 사람들이 지닌 비밀을 엿볼 수 있다. 백만장자 중 대다수가 창의적인 사람들이다. 이들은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해 생각한다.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도 다양한 선택지를 살피고 여러 가능성을 고려한다. 성공하고 싶다면 지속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확장해야 한다. 모든 것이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새로운 방식과 아이디어를 고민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백만장자들은 항상 아이디어에 대해 고민하고 이야기한다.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 대단한 일을 해낸다. 반면 보통 사람들은 잡다한 이야기를 하고 타인이 대단한 일을 해내는 과정을 그저 지켜본다.
세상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있다. 대단한 일을 해내는 사람, 이를 지켜보는 사람, 벌어진 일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이다. 타인의 삶에 쉽게 현혹되는 이유. 백만장자는 자동차 회사를 소유한 사람이다. 스포츠팀을 운영하기도 한다. 백만장자는 영화와 티비 프로그램을 제작한다. 백만장자는 음악을 만든다. 백만장자는 자신만의 휴가지를 소유하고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동차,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음악, 휴가 등 백만장자의 아이디어에서 탄생한 것들에 대해 이야기한다. 그리고 백만장자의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상품과 서비스에 돈을 쓴다. 엔터테인먼트 사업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자. 보통 사람들은 할리우드 스타의 열성팬인 경우가 많다. 이들은 스타들의 각종 가십을 즐긴다. 누가 무엇을 했는지 듣거나 보고 싶어 안달한다. 그래서 카메라를 든 파파라치가 스타들의 곁을 하이에나처럼 맴돈다. 엔터테인먼트가 무용하다는 것은 아니다. 나름의 역할이 있지만 여기에는 균형이 필요하다. 물론 백만장자도 엔터테인먼트를 즐긴다. 하지만 이에 관련한 이야기를 하는데 시간을 낭비하지는 않는다. 사람들이 엔터테인먼트에 깊이 빠져드는 이유는 화려한 명성과 부에 쉽게 현혹되기 때문이다. 백만장자는 스타라고 불리는 사람들의 피상적이고 화려한 겉모습에 쉽게 빠져들지 않는다. 이들은 명성보다 부를 선택한다. 타인의 삶에 쉽게 매료되는 사람은 자신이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잘 모르고 내면의 불안감이 높은 경향이 있다. 백만장자는 자신이 어떤 사람이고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다. 이를 명확하게 깨달을 때 마음의 안정과 성공을 거머쥘 수 있다. 백만장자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다. 아이디어는 미래를 위한 최고의 자산. 경제적으로 빈곤한 이유는 정서적으로 빈곤하기 때문일 때가 많다. 타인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없는 사람은 부자가 될 수 없다. 뒤에서 험담하는 것은 어리석고 무지한 행동이다. 매사 타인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은 정서적, 재정적 대가를 치르게 된다. 백만장자는 타인을 존중한다. 상대방의 행동을 섣불리 의심하거나 비틀어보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려 애쓰며 각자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최선을 다했다고 믿는다.
누구나 다른 사람에게서 부족하고 싫은 점을 발견할 때가 있다. 하지만 그런 면만 본다면 상대의 진심을 제대로 보지 못할 수도 있다. 항상 사람들에게서 좋은 점을 찾아 칭찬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백만장자는 칭찬에 후하다. 이들은 타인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높이 평가할 때 유익한 결과가 찾아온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것은 현명하지 못한 행동이다. 부정적인 태도에 매몰되어 편협한 시각에 갇히기 때문이다. 남에 대한 험담에 휘말려서도 안 된다. 부정적인 태도나 말은 부정적인 기운과 에너지를 만들고 생각보다 당신 자신에게 훨씬 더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비판을 멈추고 칭찬을 시작해야 한다. 기분이 한결 좋아질 뿐 아니라 당신을 향해 기회의 문이 하나둘씩 열리기 시작할 것이다. 누구나 칭찬받기를 원한다. 내가 먼저 타인의 좋은 점을 발견하려 애쓰고 칭찬하면 다른 사람들도 당신의 좋은 점을 발견하고 당신을 돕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백만장자는 다른 사람의 위대한 아이디어에 대해 이야기한다. 훌륭한 아이디어로 부를 창출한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들에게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논의한다. 나는 백만장자인 친구와 각자 다른 세미나에 참석한 후 서로의 노트를 교환한다. 우리의 사업적 관심 분야에 관해 새로운 정보나 아이디어를 접할 때면 늘 공유한다. 우리가 타인에 대해 말할 때는 이들의 아이디어와 이 아이디어를 어떻게 비즈니스에 적용했는지, 어떤 성과를 창출했는지에 관한 것이다. 백만장자가 잡다한 이야기나 타인을 입에 올릴 때는 결국 아이디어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뿐이다. 백만장자들은 왜 아이디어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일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아이디어가 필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보통 사람들은 돈을 벌려면 우선 돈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백만장자는 진실을 알고 있다. 좋은 아이디어가 이들이 바라는 돈을 불러온다는 사실 말이다. 아이디어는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자산이다. 위대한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이 결국 위대한 부를 달성한다. 지금 당신이 보고 있는 모든 것은 사실 누군가의 아이디어에서 시작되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해 고민하고 생각하는 시간을 늘려야 한다. 그리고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면 성공한 사람들과 논의하는 것이 좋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다. 성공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과 당신의 아이디어를 논의해서는 안 된다. 이들은 당신의 아이디어를 묵살하고 당신의 의욕을 꺾으려고 할 것이다. 백만장자는 다른 백만장자들과 아이디어를 이야기한다. 이들은 절대 편협한 사고방식을 지닌 사람들과 아이디어를 논의하지 않는다. 보통 사람들은 아이디어의 강력한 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도 발전시키지 못한다. 돈은 큰 힘을 갖고 있지만 아이디어는 훨씬 더 막강한 힘을 지니고 있다. 내가 하는 말이 곧 나의 미래다. 매일 시간을 정해 당신이 꿈꾸는 것들을 구상하고 그리면 창의력이 높아진다. 의식적으로 꾸준히 상상력을 펼치다 보면 돈과 직결되는 아이디어가 끊임없이 샘솟는다. 백만장자에게 돈이 되는 무언가를 찾는 일은 그다지 어려운 일이 아니다. 도리어 수많은 아이디어 중 무엇을 골라 실행해야 할지가 고민이다. 잡다한 주제나 남에 대한 이야기를 늘어놓는 것보다 아이디어에 대해 더욱 많이 이야기할 수 있는 몇 가지 간단한 방법이 있다. 먼저 아이디어에 대해 이야기하려면 무의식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부정적인 화법에서 벗어나야 한다. 불가능보다는 가능을, 할 수 없다보다 할 수 있다를, 해야만 한다보다 할 것이다를 써라. 백만장자는 긍정적인 단어를 사용한다. 긍정적인 태도가 모든 것을 해결한다는 의미가 아니다. 말은 힘이 세다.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는 지인들의 말을 잘 들어보면 능동적이기보다는 수동적인 어투를 많이 쓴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백만장자는 확신을 갖고 말한다. 이들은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다고 믿으며 실제로 그것을 해낸다. 주변에 가십거리나 다른 사람에 대해 자주 불만을 토로하는 사람이 있으면 한번 자세히 관찰해보자. 나는 불평을 하면 할수록 불만스러운 일이 더욱 많이 생긴다고 믿는다. 지불해야 할 고지서와 빚이 많다고 투덜대면 빚이 더 늘어나는 식이다. 사람들이 당신을 부당하게 대한다고 불평할수록 점점 더 당신을 그렇게 대하는 사람이 많아질 것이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 자꾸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점점 더 그 일을 하고 싶지 않을 것이다.
다시 말해 그 일을 그만두거나 환경을 개선할 의지도 없이 주어진 상황에 그저 불만만 토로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짓은 없다. 백만장자는 투덜대지 않는다. 내가 알고 지내는 수많은 부자들 가운데 어느 누구도 불평만 늘어놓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당신이 하는 말에는 진심과 생각이 깃들어 있다. 아닌 척 숨기려 해도 금방 드러나고 만다. 별일 아닌 일에도 부정적인 생각이 이어진다면 자신이 하는 말을 주의 깊게 살펴보자. 마음과 머리에 어떤 생각이 가득한지 깨닫게 될 것이다. 불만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은 사실 자기 자신에게 저주를 퍼붓고 있는 것이다. 자기 자신에게 저주를 내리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이제 불평은 그만두고 아주 작은 일에도 감사한 마음을 갖자. 감사하는 마음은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 소소한 일에도 감사하기 시작하면 감사할 일이 더 많이 생긴다. 감사한 아이디어들, 감사한 일들, 감사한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한다면 점차 인생이 달라질 것이다. 긍정적이고 능동적인 말을 사용하라. 불편을 멈추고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찾아라. 불평하고 싶을 때면 삶이 내게 무엇을 가르치려 하는가 하고 자문해 보길 바란다. 무언가 뜻대로 되지 않을 때, 힘든 일이 닥쳤을 때에도 그것에서 배울 점을 찾을 수 있다. 평탄하기만 한 인생은 없다. 자신의 한계에 직면한 순간 삶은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에서 상황을 바라보는 교훈을 전해준다. 이런 순간에 새로운 아이디어가 탄생하는 것이다. 다른 관점에서 인생을 바라보는 법을 터득하고 나면 당신이 대화 주제로 삼을 수 있는 흥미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것이다. 백만장자의 특별한 질문. 일. 최근에 사람들과 나눈 대화의 주제는 무엇이었는가? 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기록해보자. 삼. 오늘 감사했던 사람이나 일이 있다면 적어보자.